디펜더는 어떤 차입니까?
거의 바뀐 게 없고 네. 심지어 어떤 것들은 시리즈에 들어가는 것들도 디펜더에 맞는 이런 것들도 있고, 한 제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사십 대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매니아성이 강한 것 같아요.
와우. 떡볶이. 시청자들이 조금 야하다고 느낄 것. 아, 네. 차가 떠오릅니다. 이억에 산다고 하면 파십니까? 예를 들면. 하남의 디펜더 성지라 불리우는 곳에 왔습니다. 마수리 개러지라는 곳입니다. 구형 디펜더가 바로 여기 서 있네요. 우와, 레인지로버들 차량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마수리 개라지를 운영하고 있는 네, 황철순이라고 합니다.
아, 장수왕 씨십니까?
네,
창원왕 씨십니까?
창원황입니다. 네.
창왕, 네. <laughs> 저희 어머니도 창원왕 씨입니다.
아, 그러십니까?
<laughs> 예.
아, 네.
아무튼 제가 한 번 옛날에 지인이랑 온 적 있었어요. 저 옆에서 담배 피면서 이제 뭐 좀 해야 된다고.
아, 아, 여, 여기서?
예, 아, 그러니까 타는 분들이 있으니까 여기가 딱 봐도 음, 여기가 그냥 맛집이구나.
아, 음, 네네네.
아, 이렇게 다 보이는 이 차 멋있더라고요. 이 차. 예.
그게 이제 제 차.
아, 역시 대표님 차 뭔지 궁금했었어요. 어, 이 중에 하나인데 하면서 카멜 트로피 디펜더레고 우리 핸들로 유명한 모모 모모 핸들. <laughs> 휴게실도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이 의자가 이 기가 막히던데 이게.
그죠. 이 이케아 이게 아주 그냥.
아, 아. 육륜 디펜더.
네, 저거는 이제 칸이라는 튜닝 업체에서 어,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이제 또 모델로 해서 나온 거여서
예. 야, 이것도 누가 도전해가지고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한 대쯤 있으면은 참, 그죠?
법으로 안 됩니다.
예. 차륜이 추가되고 막 이러는 거를.
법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휴, 휴게실에서 핸드폰 충전해 놓고 여러분의 차가 정비되고 그런 모습을 볼 수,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친한 샵은 막, 막 리프트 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그러는데, 원래는 이제 그 안전상 서로 좋지가 않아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너무 가까우면은 사람 자꾸 나와가지고 본다고 막 말 걸고 자꾸 막 물어보고 뭐예요, 뭐예요. 예. 근데 이렇게 이렇게 조금 거리가 이제 확실히 떨어져 있으면은 아주 더 좋네요. 네. 원래 이제 히스토리를 좀 말씀해 주시죠. 자동차 쪽. 예. 네.
원래 차를 좋아했었고요. 우리나라에 처음 이제 잡지책이 나오던 그 시절이 아마 구십 년대 초였나?
음.
이랬을 거예요. 그때가 이제 제가 중학교 시절이었는데 그냥 우연치 않게 저도 이제 자동차를 좋아했고 그때 당시에 나오는 자동차 이 카탈로그나 이런 것들 모으는 게 취미긴 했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자동차 잡지책이라고 해서 누가 이제 친구 중에 한 명이 들고 온 거죠. 신세계를 봤죠. 아, 나도 봐야 되겠다.
못 볼 걸 보셨군요.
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거의 매달 이제 정기 구독을 해서 보기 시작을 했고, 취미가 나름 이렇게 좀 미술이나 이런 쪽이 좀, 좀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재능이.
오, 네.
그래서 디자인을 하고 싶었어요.
네.
어, 그래서 그 잡지책에 나왔던 유명한 디자인 센터나 뭐 이런 데가 되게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아, 저런 데를 어떻게 좀 가서 나 좀 디자인 좀 한번 해보고 싶다.
네.
약간 이런 생각으로 취미가 그거였어요. 자동차 렌더링 그리는.
오.
네. 그래서 그런 걸 하면서 나름대로 이제 자동차를 좋아하게 되고 여러, 어, 여러 브랜드의 여러 자동차가 있었구나. 그때는 인터넷이 없었으니까 잡지책을 통해서만 어떻게 보면 접할 수 있었던 거였으니까. 그래서 학교도 뭐 어떻게 하다가 이제 자동차과를 갔어요. 그리고 자동차과에서 뭐 나름대로 그때 좀 존경하는 이제 교수님을 한 분을 만났는데 이분이 이제 쌍용 자동차에 계셨다가 오신 분이셨어요.
음. 예.
근데 다카르 랠리.
다카르.
네, 요거를 이제 하셨던 이제 팀장 출신이셨어요.
어, 예.
그래서 처음 이제 좀 자동차를 그래도 좀 나름대로 좋아하신, 좋아하는 사람들을 데리고서 쌍용 자동차 그때 당시에 시작실을 방문을 하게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시작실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되죠. 그때 꿈이 좀 바뀌었어요. 아, 시작실을 가면은 되게 재미있는 일들을 할 수 있겠구나. 내가 직접 내가 만들고 싶은 차를 만들 수 있겠구나.
예. 예, 예.
그때 당시에 이제 처음 이제 자동차 쪽에 관련된 대학생들끼리 자작 자동차 대회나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막 만들어지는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학우들하고 같이 이제 그런 자동차를 또 만드는 어 약간 요런 것들이 있었어요.
음.
그런 꿈을 가지고서 이제 만들기 시작을 했던 거죠. 근데 그때 가장 이제 기억에 남았었던 것들이 뭐였냐면, 건축가들이 제일 오랫동안 불이 켜져 있는데 거기에 꼽사리 끼어서 저희도 이제 차 만드는 데서 밤늦게까지 새벽까지 그렇게 차를 만들었어요.
네. 어. 네. 예.
근데 저희가 만드는 이제 프레임에 오토바이 이제 백이십오 씨씨 엔진을 딱 갖다 얹어놓고 이제 기본 가닥만 딱 잡아놓은 상태에서 야, 과연 이게 시동이 걸릴까?
음. 네. 어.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예.
그래서 그 새벽에 이제 종이컵에다가 휘발유를 사다가 스로틀에 싹 넣고 시동을 걸었죠.
네. 네. 살짝 넣고. 네. 네. 터졌어요.
머플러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쵸.
이 울림이 어, 너무 강렬한 거예요, 저한테.
네.
그 울림 자체가. 그러니까 그 어떤 울림이나 그때 그 떨림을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찾는 거죠.
아.
음, 그러다가 우연찮게 이제 랜드로버에 들어오게 되고, 어, 랜드로버 차량에 대한 어떤 그냥 기본적인 것들을 이제 좀 하다 보니까 어, 매력적인 차예요, 굉장히.
네. 예. 네.
어, 랜드로버라는 차 자체가 되게 이제 매니아 성향이 강하다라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괜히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네.
랜드로버에 몇 년 계셨나요?
지금 다 해서 아마 한 이십 년이 좀 넘지 않았나.
아이, 고생 많으십니다. 여기 그리스가 다 돼서 그리스 윤활유도 다시 도포하고, 그리고 양쪽에서 잡아주는 너트가 없었다. 음. 와우. 떡볶이. 어, 어. 시청자들이 조금 야하다고 느낄 거. 신발 이거 몇 년 키우신 건가요, 이거? 저도
지금 한 칠 년? 팔 년?
예. 알피지 게임처럼 육성시키는 신발인 건가?
네. 밑창갈이 한번 했어요. 이제 이렇게 하면은 떠는 게 이제 전혀 없으니까.
아.
네.
오케이. 디펜더는 어떤 차입니까?
거의 바뀐 게 없고, 뭐 엔진만 연도에 따라서 그 시대의 어떤 에미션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그냥 바뀌어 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기본적인 차량의 외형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거의 비슷해요.
네. 네.
심지어 어떤 것들은 시리즈에 들어가는 것들도 디펜더에 맞는 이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나왔던 영국 차들 뭐 로버미니나 호환되는 부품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특히 미니 같은 경우도 외부에 들어간 헤드램프, 깜빡이, 어, 디펜더랑 같은 걸 써요.
구공일일공 디펜더는 우리나라에 한 몇 대 정도 있을까요? 제가 그냥 어림잡아 그냥 찍어보면은 오십 대가 안 될 것 같은.
네. 오십 대까지는 많은 거고요. 한 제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사십 대 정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매니아성이 강한 것 같아요.
아,
이게 정품.
아,
그러니까 사다리를 원하시면 정품은 아직도 나와요.
네. 네네네.
어, 아직도 나오니까 어, 요거 구하셔서 작업하시면 돼요.
음, 와, 대표님 차 진짜 멋있다. 안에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와우. 참 디펜더는 이 부분이 멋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것도 완전히 뭐 선글라스처럼 해놓으셨더라고요. 이야, 기가 막히네.
딱 거기서 시야가 눈에, 그러니까 주변의 풍경을 보여주게끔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이거는 대표님 몇 년식인가요?
팔 년식입니다.
구십팔. 이거는 안 파실 거죠? 반짝이시죠?
많이 좀 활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데일리로도 사실 일주일에 한 번씩, 그러니까 일주일씩 번갈아 가면서 타거든요, 차를.
네네, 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일주일에 이 차들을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한 번씩 타는 스타일이라면 저는 일주일씩 타요.
굴려줘야 되니까 차를. 예. 네.
왜 그러냐면 일주일씩 타야 어? 이 차가 뭐가 느낌이 안 좋네?
음.
어, 이걸 뭔가를 수리를 해야 되겠네? 이런 걸 느껴질 수가 있잖아요.
예. 이것도 테이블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거는 gullwing door라고 해서
Gullwing door.
그럼 이제 안에 짐들을 조금 원활하게 꺼낼, 꺼낼 수가 있죠.
아, 테이블이 아니고, 아.
이렇게 rack을 만들어 놓으면 여기저기서 꺼낼 수가 있죠.
와. 외국의 많은 그 디펜더들 보면 똑같은 차가 하나도 없어요. 다 조금씩 자기 입맛에 맞게.
네, 네, 네. 자기 개성이 이제 들어가는 차가 그런 맛이 있어야죠.
참 많이 이 시선이, 저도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첫날 가져오는 날. 계속 아저씨들이 말 걸어요. 이억에 산다고 하면 파십니까? 예를 들면.
글쎄요. 고민은 해보겠죠.
<laughs> 그죠?
항상 이렇게 뭔가를 다시 만들고 싶은 욕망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차는 조금 이렇게 제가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으니까 차가 자주 바뀌는 것 같아요.
네. 다만, 예. 네.
이렇게도 만들어 보고 싶고 저렇게도 만들어 보고 싶고 뭐 이런 게 좀 있으니까.
예. 아, 네. 차가 떠오릅니다.
처음에 이제 네이버에서 마술 쪽을 하는 카페가 있었어요.
네.
흥미 삼아서 어 그냥 우연치 않게 가입을 하면서 거기서 아이디를 만들라는 거예요.
네.
당연히 있겠지만 한번 그래도 어, 해볼까 하고서 그냥 마술이라는 이름을 썼는데 없는 거예요. 그냥 그게 그냥 굳어졌어요.
음.
그런 아이디를 쓰고서 이제 뭐 동호회 쪽에서도 활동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상호명이 된 것 같아요. 네.
저는 시운전 코스 그냥, 그냥 아스팔트 길만 갈 줄 알았거든요.
네.
상상도 못했어, 오늘.
어, 그리고 사실 이런 데도 이렇게 살짝 빠져봐도 뭐 사실 아무렇지도 않게 일부러 빠졌어요.
예. 어? 예. 와. 예. 지금?
그러다 진짜 빠졌네요. 그리고 디펜더라는 차는 생각보다 오프로드에 대한 얘기들이 되게 많지만 실제 오프로드 성능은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음, 네.